삶은 성장의 여정이다. 인생의 길을 여행하면서 우리는 사고 방식과 세상과의 상호작용을 형성하는 여러 단계를 통해 진화한다. 우리의 가치와 믿음이 경험과 나이를 통해 발전함에 따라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은 시간이 지남으로써 자연스럽게 발생한다. 그러나 우리가 느끼는 방식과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인식하는 방식을 개선하기 위해 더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스스로 노력하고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행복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방법을 시작하라. 첫 번째, 변명하지 마라. 사람은 때때로 변명을 하지만 이러한 행동이 습관화되면 문제가 된다. 문제가 당신에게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어렵지만 노력 부족, 이기심 또는 공격성과 같이 당신의 단점을 다른 곳에서 비난하는 것은 쉽다. 사람들은 책임을 지는 사람을 존경한다. 변명하는 것을 그만두고 책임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당신은 인생에서 더 많은 것을 성취할 것이다. 당신은 한 인간으로서 성장할 것이고 당신의 관계는 번창할 것이며 당신은 더 호감 가는 사람이 될 것이다. 두 번째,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어라. 이것은 간단하면서도 매우 강력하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세상에 친절을 퍼뜨릴 뿐만 아니라 당신도 더 행복하게 느낄 것이다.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약간의 기쁨을 가져다 준다면 당신의 자신감을 향상시키고 주는 것에 대한 보상을 느낄 것이다. 세 번째, 분노, 괴로움을 버려라. 과거를 받아들이고 놓아주어라. 앞으로 나아가라. 과거에 연연하게 되면 인생의 발전을 방해받는다. 부정성은 깊이 나타나며 건강과 행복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스트레스를 받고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하게 하고 혈압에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 우울하게 만들 수 있다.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과거는 현재에 머물고 인생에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잠재력을 제한함으로써 미래를 좌우할 수 있다. 과거는 짊어지기에 무거운 짐이다. 당신은 그것을 놓아야 한다.
네 번째, 용서하라. 용서는 과거의 트라우마와 그로 인한 정신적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이다. 증오는 당신을 가해자로 묶고 당신도 피해자로 만든다. 증오와 분노는 치유를 방해하고 사건이 발생한 시간에 장소에 당신을 뿌리내린다. 이것은 당신이 앞으로 나아갈 수 없고 제대로 슬퍼할 수 없고 좋은 추억을 즐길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다섯 번째, 매일 감사하라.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과 싸우려고 노력하라. 자신이 갖지 못한 것, 다른 사람이 가진 것에 대한 질투, 자신의 부족한 점에 대해 생각하면서 낙담할 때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내가 이룬 것들을 돌아보고 이룬 것이 작다 하더라도 감사하라. 감사하는 마음은 만족감과 행복을 주며 현재를 더 잘 살 수 있는 능력을 가져다 준다. 여섯 번째, 자신을 칭찬하라. 우리는 인식된 결점과 실패에 집중하는 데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 우리 중 가장 유전적으로 재능이 있는 사람도 비판할 가장 작은 결점을 발견할 것이고 그것에 집중한 나머지 일을 망치는데 시간을 보낼 것이다. 부정적인 자기 대화에 빠지지 마라. 대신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고 매일 자신을 칭찬하라. 자신의 어떤 것이든 칭찬하라. 새로 한 머리가 잘 어울린다며 거울 속 자신을 향해 미소를 짓고 작업복이 참 잘 어울린다며 칭찬하라. 큰 소리로 나는 아름답고 멋지고 유능한 사람이다라고 말해라. 긍정적인 혼잣말은 더 높은 자존감과 자신감을 불러일으키며 이는 전염성이 있다. 다른 사람들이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들일 것이고 그 결과 당신의 삶의 성과가 향상되고 행복이 높아지고 기회가 열릴 것이다. 이것은 끌어당김의 법칙의 일부이다. 일곱 번째, 변화에 개방적이어야 한다. 변화는 자연의 기쁨이다. 우리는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친숙한 생활 방식에 갇히기 쉽다. 그러나 개인적인 성장은 탐구를 통해 이루어진다. 변화는 우리 자신과 타인에 대한 새로운 것을 가르쳐주는 새로운 경험을 가져온다.
변화는 기회와 흥분을 가져오고 영혼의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가 더 크고 더 나은 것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느낌을 준다. 그러니 새로운 것을 시도해 봐라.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로 휴가를 떠나거나 새로운 취미를 갖거나 티비를 끄고 밖으로 나가 달리기를 하거나 몇 년 동안 생각했던 직장에 도전해 봐라. 변화를 통해 더 나은 자신이 되어라. 여덟 번째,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라. 행동은 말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행동을 통해 영감을 주고 좋은 사람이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어야 한다. 사람들에게 자신의 삶을 사는 방법을 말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에너지 낭비이다. 아무도 지시를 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모범을 보이고 사람들에게 더 좋고 더 행복하고 친절한 세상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주는 것은 영감의 파급 효과를 만들 것이다. 사람들이 당신의 행동에 영감을 받는다면 그들은 당신에게 매력을 느낄 것이다. 아홉 번째, 나 자신이 되어라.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노력하거나 다수의 의견에 따르기 위해 내 성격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할 때가 있다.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나는 자신을 나의 핵심 가치와 일치시키고 내가 믿고 지지하는 것을 반영하는 나만의 가치관을 만들어야 한다. 이것은 자신에게 중요한 것에 집중하도록 돕고 삶의 방향을 제시한다. 당신이 무언가를 지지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어떻게든 넘어질 것이다. 그 안에 많은 진실이 있고 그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길을 벗어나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반영하지 않는 행동에 휘둘리는 이유이다. 당신이 누군지 생각하라. 가치관을 명확히 하고 경계를 설정하라. 이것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발전할 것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기 자신이 되어라.